네, 안녕하세요. 밈코인 완전정복입니다. 오늘은 저번 편에서는 덱스 스크리너하고 여기서 푸들라나가 한 개, 두 개, 세 개지만 가격도 다 다르고 뭐가 진짜인지 모르실 수 있다. ticker도 똑같고 이름도 같다. 하지만 이 세 개는 다 다른 코인이다. 셋 중에 한 개만 진짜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에는 이걸 어떻게 구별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일단 푸들라나, 이게 ticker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걸 이름이라고 하고요. 푸들라나가 이름이고, 여기 있는 거, 이 그림 보이시죠? 이게 심볼이라고 불립니다. 네, 지금 완전 입문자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어서 아시더라도 혹시나 모르는 부분이 나올 수 있으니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페어는 여기 보시면 얘는 푸들이라는 ticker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페어는 솔라나와 솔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지금은 업비트로 좀 들어가 봐야겠어. 빗썸으로 들어갈게요. 이 빗썸에서 이 지토 코인이 있습니다. 자, 이 지토는 JTO하고 KRW라고 하죠. 이게 바로 페어입니다. 자, 이 지토 한 개의 가격을 원화로 알려주는 거고, 만약에 BTC 마켓으로 들어가면 GTO BTC가 되겠죠. 자, 그런 것처럼 이 뒤에 어떤 걸로 이 코인을 가격을 결정을 하는가라는 건데, KRW하고 BTC는 주소가 다 다릅니다. 다시 돌아와서 설명을 드릴 만한 게, 페페로 보면 되겠네요. 보시면 여기서도 페페가 여러 개가 있어요. 참고로 지금 키고 있는 건 진짜 페페, 찐 페페고요. 보여드리려고 킨 거고요. 이거는 한 주소입니다. 페페의 주소를 검색을 했더니 분명히 주소는 하나만 검색을 했는데 다 똑같이 나와요. 토큰의 주소도 어드레스도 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페어의 값은 다 다르죠. 왜냐면 첫 번째는 페페가 ETH, 이더리움으로 페어가 설정이 되어 있는 거고요. 두 번째도 이더리움이긴 하지만 유니스왑이라는 거래소 관련 얘기인데 이건 거래소 버전이 다른 거예요. 거래소 얘기는 또 다음 편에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버전 3, 이건 버전 2라서 다른 거고, 이제 세 번째는 어디 봅시다. 이게 가격이 똑같은 거고, 이것도 버전 3인데 이 페어가 다른 건 다른 사람이 새롭게 만든 유동성이라는 뜻입니다. 자, 네 번째는 얘는 페페가 맞아요. 하지만 지금 위에는 다 이더리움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친구는 USDC라는 코인으로 페페의 가격을 설정을 했기 때문에 다른 페어의 주소가 되는 거고요. 자, 이 다섯 번째는 역시 페페입니다. 그런데 쿠키라는 코인으로 페페의 가격을 설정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또 페어의 주소가 달라지는 겁니다. 참고로 여기 이 주소를, 이 어드레스, 토큰 어드레스 주소를 검색해서 나오는 것들은 다 같은 겁니다. 같은 코인인데 어떤 걸로, 어떤 네트워크인지, 어떤 거래소 버전인지, 어떤 코인으로 페어를 만들었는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다시 푸들로 들어와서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공식 어드레스를 보셔야 돼요. 공식 어드레스를 확인을 하시고, 아니면 사이트 들어가셔서 홈페이지 들어가서 복사를 하세요. 복사하고 여기다 붙여 넣으세요. 그러면 아까처럼 페페처럼 공식만 쫙쫙쫙 뜨겠죠. 아니면 그러기도 하더라고요. 사기칠 때 방법 중에 하나가 이 푸들라나잖아요. 이 푸들라나라고 이름을 짓지 않고 이 아래는 토큰 어드레스를 7F7D 뭐 G 이렇게 되어 있는 걸 이름으로 설정을 합니다. 그러면 이 주소가 다르더라도 이름이 같으니까 여기 같이 뜨게 되는 거죠. 그런 식의 사기도 있으니 검색을 했을 때 뭐지? 검색을 했을 때 이 토큰의 어드레스가 같은지, 여러분이 산 코인이 솔라나 기반인데 솔라나 네트워크가 맞는지 이런 것들을 봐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제 어떤 게 ticker고 어떤 게 이름이고 어떤 게 페어, 어떤 게 토큰 어드레스인지 검색하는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네, 역시 이번에도 여러분께 부탁드리는 건 원하는 건 단 두 개입니다. 구독하고 좋아요만, 그리고 이왕이면 뭐 궁금하신 점은 댓글 달아주셔도 되고요. 그것만 해주시면 계속 제가 영상을 찍을 원동력이 되니까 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